어, 우리가 그 척추나 목결림 혹은 뭐 등결림, 뭐 승모근 통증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동작들을, 아, 그런 통증이나 거슬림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어, 스트레칭 혹은 뭐 약간 기능성 운동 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, 이쪽에서 이렇게 한 발을 앞으로 둔 상태에서, 그러니까 오른발이 뒤로 빠지면 왼발이 앞으로 갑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 손이 앞쪽으로 오셔야 돼요. 여기서 팔을 이렇게 피시는 거예요. 음. 사실 이렇게만 해도 내 척추의 이 회전력에 의해서 풀리거든요. 자, 이게 움직임으로 가야 돼요. 일 번, 그러니까 여기서 준비. 일 번, 이 번, 쭉 돌려서 삼 번.